하이웨이스트 하의 매력에 풍덩. 상의는 돌려입으면서 하의는 똑같이 입고 있지 않나요? 여름을 완전히 장악할 멀티 포켓 스커트, 너도 알고 싶지? 여름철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챙기고 싶은데 주머니가 부족해서 불편했던 적 있잖아. 허리에 딱 맞는 스커트 찾는 것도 진짜 힘들었고. 근데 이 여름 A자형 bodycon 스커트 멀티 포켓 캐주얼 여성용이 바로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 줄 거야. A자형 디자인이라서 진짜 예쁘고 다양한 물건들을 쉽게 수납할 수 있는 멀티 포켓까지. 게다가 drawstring과 탄성 허리밴드 덕분에 다양한 사이즈에도 찰떡같이 맞아서 정말 편해. 나도 입어봤는데 와, 진짜 내 취향 저격. 다음 장면에서 직접 보여줄게. 이제 너도 이 스커트로 스타일과 실용성 둘 다 잡아봐. 여름이 오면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옷을 찾는 게 진짜 큰 고민이잖아. 그래서 내가 대박 아이템 하나 추천하려고. 바로 여성 캐주얼 와이드 레그 반바지 블랙 화이트야. 이 반바지가 있으면 여름철 필수 아이템 걱정은 끝. 시원한 소재, 와이드 레그 디자인 덕분에 더운 날씨에도 정말 쾌적하게 입을 수 있어. 그리고 높은 허리 디자인 덕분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으면서 한국어 스타일의 세련미까지 놓치지 않아. 빈티지한 블랙과 화이트 컬러라서 어떤 상의랑 매치해도 찰떡같이 잘 어울려서 스타일링하기 너무 쉬워. 이 멋진 반바지로 올여름 스타일과 편안함 두 마리 토끼를 잡자. 여름 파티에서 돋보이고 싶어. 이 반바지가 있으면 걱정 끝이야. 여름철엔 시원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옷이 필수잖아. 근데 막상 입으려면 뭐가 좋을지 고민될 때 많지 않아? 생일 파티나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쿨하게 보일 수 있는 아이템을 찾고 있다면 내가 완전 강추하는 게 있어. 바로 여성용 하이웨이스트 와이드 레그 반바지야. 이 반바지 한 번 입으면 두 번 놀랄걸? 하이웨이스트 디자인으로 다리도 길어 보이고 와이드 레그라서 진짜 편해. 그리고 십팔에서 이십사 세 우리 나이에 딱 맞는 핏이라 최신 트렌드 놓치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좋아. 직접 입어보니까 나도 완전 만족했거든. 너도 이 반바지로 여름 스타일 제대로 완성해봐. 기회 놓치면 후회할걸? 지금 바로 get해봐.